여러분, 그 러일 전쟁은요, 이게 일종의 그레이트 게임이라고 그러죠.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이 각축장을 벌이는 중앙아시아를 사이에 두고서 누구가 이렇게 했었습니까? 과거에 러시아와 영국, 이 전형적인 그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이 이제 붙는 건데 그걸 갖다 이제 그 그레이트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제 뭐 소위 말하는 거대한 체스판이라고도 해석을 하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Grand Strategy도 다 이런 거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이 러일 전쟁이 이 그레이트 게임에 속하는 하나의 그 전쟁 중에 하나입니다. 이 1904년 2월 달에 일본 함대가 여순이 어딨냐면 저쪽 중국 산동반도 쪽에 있습니다. 여순을 갖다가 이제 기습 공격을 해가지고 이제 러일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래가지고 1905년 9월에 강화를 맺게 됩니다. 러시아하고 일본이 강화를 맺는다는 것은 이 전쟁을 하다가 양국이 서로 이제 화친 조약을 맺는 것을 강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만주의 분할을 둘러싸고서 이제 일본과 러시아가 이제 붙은 전쟁이 바로 러일 전쟁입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영일 동맹 그리고 러시아 프랑스 동맹이 있었고, 이게 사실상 러일 전쟁이라고 하지만 이게 하나의 떨어진 전쟁이 아니라 이 전쟁 이후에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사실상의 이제 전초전이 바로 러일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서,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합니다. 일본이 승리하고 한반도에 대한 지배권이 이제 확립이 되고 일본이 이제 만주로 이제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주로 진출하고 나서 어디하고 붙느냐? 이제 미국하고 이제 사이가 벌어지면서 그게 2차 대전까지 갑니다. 그게 바로 러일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게 근대사 이쪽 그 관여에서 러일 전쟁이 상당히 그 중요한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이 우리나라에서는 러일 전쟁을 갖다 별로 잘 가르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PPT 넘어가겠습니다. 러일 전쟁의 배경을 보면은 일본이 이제 19세기 말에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20세기 초에 걸쳐서 세계적인 규모의 제국주의 국가가 이제 됩니다. 아시아에서 유일한 그 제국주의 국가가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여러분, 일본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15세기, 16세기에 이미 그 로마에 그 사절단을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남미까지 갔습니다. 이 일본 사람들이요. 엄청난 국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국시대 이후에 그 자료를 보면 이 농업 생산력에서 일본하고 한반도하고 이게 비교가 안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그 농업 생산력을 가지고 있었고, 일본 같은 경우에 그 19세기 산업혁명 이후에 이 우리가 입는 이 옷 있죠? 이 면화 생산, 이게 거의 유럽을 갖다가 넘어섭니다. 생산력이 엄청나게 많은 생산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임진왜란 때도 마찬가지죠. 일본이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조총의 숫자가 유럽에서 가지고 있는 조총 숫자보다 더 많았습니다.